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하신 여러분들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평강과 은혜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기를 소망하며 찬송가 사백일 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가게 하소서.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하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때로 저희가 걸어가는 길이 하나님 앞에 선하고 의롭고 기쁨의 길을 걸어갈 때에도 함께 하시고, 때로는 저희가 주 앞에 부족하여서 죄와 슬픔과 탄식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모든 것 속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으로 감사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저희의 심령 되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이 믿음의 길을 가고자 할 때에 성령이 우리를 도우셔서 이끌어 주옵시고, 주 앞에 소망하는 것 항상 우리의 심령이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간구하는 모든 것 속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우리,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예수를 닮아가며 그 안에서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살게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 길 따라갈 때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또 베푸시는 평강으로 인하여서 평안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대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어제 보신 말씀에 이어서 요한복음 오 장 십오 절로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오십 면에 해당하고 요한복음 오 장 십오 절로부터 십팔 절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오 절로부터 십팔 절 말씀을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십오 절부터입니다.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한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음이라. 아멘. 예수께서 어제 보신 말씀 또 그 요한복음 일 장, 오 장 일 절부터 시작되는 이야기 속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병을 고치셨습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병을 고치실 때에 예수님이 그 사람을 치료하시는 모습 보게 되니까는 하나님 말씀을 주십니다.
병든 자야, 네가 네 병든 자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걸어가고 싶었지요. 근데 걸어가지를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어제 본문 보시게 되니까는 특별히 구절 말씀에 그 사람이, 예수께서 그 말씀을 하시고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하나님 말씀을 이루시는 일입니다. 그 하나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정말로 삼십팔 년 된 병자, 전적으로 무능력한 사람이지요. 그 전적으로 무능, 무능력한 사람에게 예수님이 당신의 은혜를 먼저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그 무능력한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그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에 볼 때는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병 나음을 얻은 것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이 병자는 자기가 누워있던 자리를 들고서 걸어가게 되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일 다음에 그 일로 인하여서 예수님은 이제 심각한 박해를 받기 시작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 보게 되니까는 고친 이가 예수라고 증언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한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박해를 받기 시작하십니다. 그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십팔 절 말씀 보게 되니까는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살해의 위협을 받게 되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안식일을 범했다는 것, 종교적인 그 무서운 범죄 한 가지가 있고, 하나님을 자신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되게 여기셨다. 신성 모독이고 이단이 되신 것이지요. 이 심각한 일을, 이 심각한 상황이 예수님을 둘러싸게 되어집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행하신 일은 선한 일이었습니다. 누구도 그 선한 일을 부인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할 일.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그 상황 가운데 병이 나았다. 그것 자체만 가지고도 함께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는 것인데, 그 당시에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떠나 있는 그 율법적인 생각들은 예수님을 정죄하고 판단하게 되어집니다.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박해, 심각한 박해를 받기 시작하셨고, 그리고 나아가서 살해 위협 가운데에서 이제 살아가셔야 합니다. 얼마든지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는 낙심할 수밖에 없는 모습이, 모든 상황들이 지금 성경 가운데 예수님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갈라디아서의 말씀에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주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에게도 그 똑같은 상황이 베풀어졌습니다. 이 상황이 정말로 예수님이 병을 고치는 상황, 또 우리가 볼 때 이 상황이 우리 가운데 적용된다 한다면은 분명히 우리가 병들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선한 일입니다. 근데 그 병의 치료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낙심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어떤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것은 분명히 선을 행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낙심되고, 아니 오히려 환경과 상황들이 더 좋게 되지 않을 때에 얼마든지 낙심할 수가 있고, 그것이 나의 가운데에 오늘 뭐 여기 예수님이 주신, 예수님이 당하시는 이런 모습, 이런 것처럼 심각한 고난들과 결정적이고 치명적인 어떤 위협들이 다가올 때에 낙심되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런 상황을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 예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가 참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십칠 절 말씀 보게 되니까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 말씀 속에서는 분명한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라보시는 것이 무엇이었는가? 예수님이 이 땅을 사시는 시간 동안에, 정말로 이 땅에 오셔서 사시는 시간 동안에 예수님이 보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아버지가 일하시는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나도 일하신다고 말하십니다. 내 아버지가 일하니까 나도 일한다. 의무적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일하심 속에 내가 사는 삶도 속해 있다. 내가 살아가는, 내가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아버지가 일하시는 그 모든 것 속에 내가 지금 잠깐 이 땅 가운데 삼십삼 년의 시간을 지나가는 예수님의 생애, 나의 생애가 나도 아버지 안에 속해 있다. 그것을 가지고 이 상황들 가운데에서 예수님은 여전히 아버지를 바라보시고 여전히, 여전히 아버지의 일 가운데 속해 있기 위해서 성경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생애를 정리해 본다면은 단 한 줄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께 순종했다. 하나님 아버지 안에 계셨던 예수님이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박해가 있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살해 위협이 있는, 그리고 신성 모독이라는 것, 정말로 엄격한 종교의 판단이 내려지는 그 자리 가운데에서 여전히 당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인간적인 모습에서 원동력이셨습니다.
사람들이 인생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먼 길을 가는 것이 인생이다. 무거운 짐을 지고 먼 길을 가는 것이 인생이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에는 분명히 무거운 짐을 지고 먼 길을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지만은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하시고 가벼운 멍에를 매게 하시고 쉼을 얻게 하시고 인생의 길을 성공적으로 걷게 하시는 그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성공이라는 것, 우리가 깊은 이야기를 하지 아니하여도 그것이 반드시 우리 가운데 어떤 내가 많은 것을 얻게 되어지고 무엇인가 명성이 올라가게 되어지고 무엇인가 대단한 것을 갖게 되어지고 세상을 마치 자기의 것인 것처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합당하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수록 바꿔가시는 분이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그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한 삶 가운데에 얼마든지 낙심된 상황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분 안에 우리의 생명을 의탁한 사람들이고, 아니 한 걸음, 아니 더 분명히 말한다면은 나의 생명이 예수의 생명 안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럼 우리의 모습 역시 아버지가 일하시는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버지가 일하신다는 것을 바라본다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것 속에 일하신다. 정말 모든 것 속에 일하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시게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마음을 가지고서요, 한번 우리 자신들의 신앙생활을 돌아보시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일, 모든 것 속에 일하시는 그 아버지, 그 아버지를 인정하는 믿음으로 바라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은 인정합니다. 모든 만물을 세상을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기초이지요. 인정합니다. 근데 우리 안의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의 세계를 주장하시는 분은 분명히 그 하나님이신데 우리 안에 은연중에, 은연중에 불신앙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어떤 거냐면은 모든 것은 다 지으셨는데 그 중에 내가 주인 삼은 것들, 내게 주어진 것들, 내 이익과 직접적으로 관계된 것들, 이것 가운데서는요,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 아버지가 일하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이 일 가운데에 내 뜻을 위하여서 아버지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물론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자녀가 부모에게 그렇게 간구할 수 있지요. 근데 중요한 것은 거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내가 이것을 원해서 이것이 필요하니까는 이것을 이루어 주옵소서. 절대로 잘못된 기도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 속에 일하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일하는 것을 너희를 통하여서 찬양받기를 원하시고 감사를 받기를 원하시고 영광을 받기를 원하시고 그 가운데 나의 아들처럼 순종하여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속해 있는 삶의 모습을 하나님은 보여주기를 우리 가운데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참 그렇습니다. 나의 뜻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할 때에는 한 걸음 더 나가서 아버지가 일하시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모든 것 속에 아버지의 일하심이 계십니다. 이것을 바라보면서 믿으면서 나도 그 안에서 예수님처럼 나 자신의 삶을 드리고 그 가운데서 기도하게 되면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이 넘쳐나게 되고 세상으로 인해서 있었던 나의 낙심된 마음들과 무거운 마음들이 사라지고 오히려 내 심령 안에서 그리스도가 주시는 평강과 은혜가 내 가운데 충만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내가 나의 주인, 내가 나의 삶에 내가 주인 되어져 가지고 그것을 이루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 연약한 모습, 좀 어린아이 같은 모습에서 벗어나서 예수님처럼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따라 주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십니다. 정말로 예수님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보셨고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음을 예수님은 분명히 바라보셨고, 그리고 그래서 그 앞에서 인간으로서 내리기 정말 어려운 결정, 십자가 앞에서 자기를 내어놓을 수 있는 결정을 예수님은 내리셨다는 것입니다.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예수님을 온전히 받으셨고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일, 정말 구원을 이루신 일을 우리 가운데 시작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모습이야 어디 거기까지 이룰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안에 주어진 세상과 환경, 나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그 낙심된 상황 가운데에서 아버지가 일하심을 바라보는 말미암아 그 자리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일 가운데 우리의 삶이 쓰임받게 되는 줄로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칠십오, 시편 오십칠 편 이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이기적인 마음으로 나 자신을 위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안에 속해 있는 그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지고 그 안에서 아버지가 일하신 것을 바라볼 수 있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할 수 있는 기도의 온전한 모습인 줄로 믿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기도가 정말로 예수님처럼 낙심되고 어렵고 힘겨운 상황 가운데서도 아버지가 일하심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이 놀라운 평안과 이 놀라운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인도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또 믿으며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가운데에 성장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어서 나의 모든 것을 이뤄가시는 그 하나님이신데 나의 뜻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코로나십구의 종식과 또 이 나라와 또 교회와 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을 위해 기도하시게 되기를 부탁을 드리옵고, 특별히 교회의 사 대 목표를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성경 가운데 주신 것인데 신령한 예배를 드리고 천국 일꾼을 양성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들을 주께서 여건과 환경과 상황들을 열어주시어서 이 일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게 되기를 부탁을 드리고, 병든 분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믿지 않는 분들이 믿음을 얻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특별히 선교지를 기억하시며 기도하시고, 또 우리의 수험생들을 잊지 마시고 기도하시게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